시대를 맞은 시니어들의 배움의 열기가 갈수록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조재석 시민기자가 사이버대학에서 노인복지학을 공부하고 있는 만학도들을 만나봤습니다.
이곳은 장태산 자연휴양림인데요. 코로나로 인하여 한 번도 만나지 못했던 사이버 대학생들이 처음 만나 인사를 나누고 워크숍을 하는 시니어 대학생들을 만나러 이곳에 왔습니다.
저희 노인복지과 학우님들께서는 연세가 좀 있으셔가지고 인생 이모작으로 늦은 공부를 지금 시작하고 있습니다. 공부하랴 직장 또 자녀들 돌보시느라고 자기 건강을 놓치신 분도 많이 있는 것 같아서 이번 중간고사를 마치고 자연 환경을, 환경을 벗삼아서 우리의 건강도 되찾고 또 환경도 우리가 되살려보자, 그런 작은 선을 좀 베풀어 보자 해가지고 이런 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학생들은 사이버 공간에서 비대면으로 공부해오다 오늘 야외에서 만나 인사를 나누고 얼굴을 익히며 정보도 교환하고자 모인 시니어 학생들입니다. 학우들은 오십 대에서 칠십 대의 만학도들인데요. 건양사이버대학 노인복지학과 학생들입니다. 운동하면서 쓰레기를 줍는다는 런프로킹 프로그램에 참여하기 위해 모였습니다. 자연 생태 체험을 위한 준비 운동으로 몸풀기를 한 다음 푸른 숲 맑은 공기 속을 가볍게 달리며 심신의 스트레스를 날립니다. 운동과 산책을 하는 동안 눈에 띄는 쓰레기를 줍는데요. 곳곳에 숨겨진 쓰레기를 보물찾기 하듯 찾아내어 쓰레기 봉지에 담았습니다.
아, 우리 이렇게 노인복지학과에서 같이 입학하고 또 이렇게 같이 졸업하면서 학우님들 사이버 공간에서만 봤는데 이렇게 나와가지고 자연과 함께 봉사활동하면서 어, 친분도 쌓아가고 어, 같이 이렇게 활동을 하니까 너무 기분이 좋아요. 어, 이 고령사회에서 앞으로 미래지향적으로 노인 복지에 더 신경을 써야 되고 우리가 그 활동을 하는 반면에 이렇게 공부도 하면서 직접 활동도 어, 간접적으로 실천적으로 이렇게 해보니까 너무 사회의 일원으로서 기쁘고 또 이렇게 함께 하는 것이 우리가 함께 살아가는데 큰 의미가 있을 것 같아서 복지학과에 지원하게 됐습니다.
백 세 시대를 맞은 노인들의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한 공부를 하는 학생으로서 봉사 정신을 몸에 익히고 실천하고자 자연 생태 체험과 자연 환경 정화 활동을 하며 서로 친숙해지고 있었습니다.
노인복지과잖아요.
학생들은 그동안 실천하고 있는 각자의 봉사 체험담을 나누는 워크숍을 진행하였는데요. 서로의 사례에 공감하며 정보를 교환하였습니다.
저는 이제 작년 사회복지 실습을 잘 마무리했습니다. 그래서 어, 평소에는 말로만 봉사, 봉사했지만 실천을 부족했던 분이 많이 있었는데 작년 실습을 통해서 그 몸으로 그 체험할 수 있게 됐고요. 생각보다는 몸으로 실천할 수 있는 그런 봉사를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어, 받은 만큼 돌려줘야 된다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들하고는 한 달에 한 번 정도 그 무료급식 반찬 만들어주는 그런 봉사를 하시는 곳이 있어서 그곳으로 이달 오월 달은 갔다 왔고요. 이제 한 달에 한 번씩이라도 참여를 할까 싶어요. 그래서.
배움하고 저축하는 사람들한테는 그 이겨낼 대가리 없다라고 하는데 그런 것들이 우리가 지금 하나하나 이렇게 이끌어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더 이제 그 석사 과정하고 박사까지 하려고 제가 하루하루 열심히 살아가고 있습니다.
제가요 오십일 년생 작년 칠십하고도 둘이 더 있어요.
아우, 멋지십니다.
칠십이 세예요. 진짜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은 아직 젊어서 이 배움을 더 많이 활용하시기를.
이 어르신 학생은 다문화 가정과 노숙자들을 보살피는 봉사활동을 계속해오고 있다고 하십니다. 사이버 학습의 어려웠던 과정과 봉사 체험을 위한 실습 과정에서 있었던 일들을 발표하며 서로의 경험을 공유하고 공감하고 있었습니다.
부탁드립니다.
머리를 높이 들고 희망의 물결을 붙잡는 한 그대는 여든 살이어도 늘 푸른 청춘이라고 사무엘 울만이 말했듯이 시니어 복지학과 학생들은 꿈 많은 시니어 청춘들이었습니다. 시니어 학생들이 꿈이 활짝 피어나길 응원합니다. 씨엠비 시민기자 조재석입니다.